스타일러스가 이렇게 달려있으니 calibration을 해보면은 여기 뭔가 희끄무리한 거 보이죠? 으, 안 잡히네.
음.
죽었다 깨어나네. 자, 웨이퍼 로딩부터. 장비땅 기대면 위험하다고 그랬지? 다이얼 써가지고 재물대를 빼낼 거고요. 이게 육 인치니까 육 인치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. 웨이퍼를 꺼내서 올려놔요. 그 다음 얘 다이얼을 써서 여기에다가 딱 맞추면은 센터에 들어간 거예요. 현재 웨이퍼 로딩 끝. 그 다음 화면단을 보시면 돼요. 다운 두 번을 누르면은 따닥 바늘 스타일러스가 바, 화면에 보이죠. 툭툭 끊어지긴 하지만 카메라 전송도 뭐 건드려진 것 같아. 아까 빡 얘가 고정되면서. 그래서 얘가 계속 내려오는 게 아니라 스타일러스 기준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웨이퍼 기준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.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재물대 쭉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면은 웨이퍼에 와서 콱 찍을 때까지.
음.
바늘이고 스타일러스를 딱 닿아요.
음. 음.
여기가 접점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up 한번 누르게 되면은 바늘이 원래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. 이만큼 올라가지네, 다행히. 자, 그러면 패드를 찍기 위해서는 위치 조정. 우리는 요거. 근데 웨이퍼 약간 돌아간 것 같죠? 틸팅은 요 밑에 재물대가 돌아가니까 이렇게 돌려버리면 되고요. 위치는 저 패드 찍는 게 나을 테니까 아까 위치가 어느 정도였더라? 까먹었다. 요 정도 됐나? 한번 내려볼게요. 다운 두 번, 따닥. 어. 패드가 아닌 데를 찍어버렸죠. 지금 눈금상으로는 여기 한 칸 반, 여기 한 칸 반 정도네요. 다시 올리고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안쪽에 센서하고 축 하나를 건드려 놓은 거예요. 보니까 tweezer로 땅 때리면서. 그러니까 얘가 떨어져야 웨이퍼 움직일 수 있겠죠. 지금 붙어있는 상태는 움직이면은 이 스타일러스 부러져 버릴 테니까. 그래서 밑에 보이는 게 그림자고 위에 보이는 게 팁 자체니까 얘가 떨어져 줘야 되는데 지금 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. 떨어지라고 명령을 줘도. 그래서 제가 반강제로 이제 명령을 줄게요. 그래서 얘만 조금 올려버리면 되니까.
자, 다시 다운 두 번 닫아. 자, 그럼 이거 photoresist 위에를 이제 긁을 텐데 긁히는 자국이 보이면 될까요? 안 될까요?
음,
안 되겠죠. 그만큼 파고 들어갔다는 얘기니까. 자, 봐요. 이제 어떻게 되는지. 글자 사라지고 측정 준비가 됐으니까 스타트 누르게 되면은 백 스캔 뒤로 빠지면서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 다시. 근데 이미 여기 약간 흠집 난 거 보이죠? 봐봐, 이제 여기 줄 쫙 가는 거 보일 거야.
음,
그래서 측정을 하게 되면은 줄 간 거 보여요?
음, 음.
저렇게 긁어버린 거야 지금. 그러니 단차를 찍지도 못할 뿐더러 제대로 보여지지가 않는 거죠. 다시 해볼게요. 약간 위치 바꿔줄게. 선 한번 더 그어볼게 내가. 그래서 내려와서 찍을 거고, 저렇게 툭 떨어져도 안 돼. 쑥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뭔가 풀려버린 거야. 글자 사라지고 들어오면 스타트. 봐요. 백 스캔. 진짜 평평한지 확인. 그 다음에 아까 그 전부터 신호 누적 위로 달려 올라가겠죠? 단차가 존재하니까 한번 뚝 떨어지겠죠? 그리고 다시 올라가요. 문제는 아까 일 점 일 마이크로 정도 될 거라고 그랬잖아요. 근데 실제로 계측해 보면은 팔천 정도, 그러니까 영 점 팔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영 점 삼 정도 들어간 건데 문제는 진짜로 일 점 일인지도 모르잖아. 그러니 계측이 엉망이 될 거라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. 어쨌거나 단차가 나타나는 건 눈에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알파 스트레인 특성, 경도가 약하면 이렇게 줄이 두 개 간다라는 거는 이미 긁혀버렸다라는 얘기니까 이러면 측정의 의미가 없어져 버리기 시작. 그럼 관건, 여기 삼십팔 밀리그램을 지금 잡혀있는 게 너무 세서 그런 거예요. 원래 한 삼 밀리그램 정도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, 그러니까 장력이 완전히 뭔가 거꾸로 가버린 거지 지금. 그래서 요걸로 계측하는 거는 의미는 없는데 요렇게 계측합니다. 일단은 보여드렸으니까 이따 구리도 한 조 정도 구리? 근데 애매하긴 해요.